아.
뭐요?
삼고지로 할.
알았어.
뛰자. 누군지 모르겠는데.
잠깐, 야, 씨, 나 준비 안 됐는데.
야, 다이다이 뜨자.
나쁜 로켓.
아이, 씨, 아이, 준비 안 됐다고.
어리둥절함 셀럽들. 막 나온다 이제야.
야, 까온다, 까온다.
뭐야, 다 죽었어?
까온, 뭐야?
나.
무승부.
야.
아, 뭐야?
야, 나 무승부인데?
승리다.
아, 졌는데? 아니, 뭐 개.
병신.
아니, 뭐 망게임이야 이게.
그니까 개 못해.
아니, 나.
메뚜기가 뭐야? 난 큰 공 못 갈게.
그 얼릴 수도 있어요, 그거.
꾸라미는 뭐냐?
또
나하고 누가 나 이럴 거야. 나 성격이 나쁜 로켓들이야.
물새는 시민들 뭐야?
와, 씨, 개미 개쎄.
아, 어이, 개미 개세네.
어, 뭐야 저거?
아, 샤리, 빠뿜 빠워, 뿜빠워 빠워. 나는 남달라. 빠!
또다, 또다.
컷!
온나.
컷! 컷!
아, 졌다. 어, 이겼네?
아, 졌다. 나는 남달라.
근데 각자 이거 하면 되죠?
자, 네 번에 AI랑 나올 것 같은데.
야, 어리둥절한 테라피 누구야?
어리둥절한 셀럽들 누구야? 어리둥절.
상어다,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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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유, 집이 큰일 났노.
나 메뚜기에 몰빵했다.
야, 메뚜기 개쎄.
빠오?
야, 메뚜기 개쎄, 잠깐만. 야, 메뚜기 존나 센데?
빠오?
메뚜기에 몰빵했다.
빠빠빠오?
아이 좀.
빠빠빠오? 빠빠빠오? 아, 졌다.
아, 졌다, 이거.
아, 아니, 저거 낙타인가? 아지? 저 뭐야, 그 프로.
씨발. 아, 씨발.
<laughs> 중간. 훌라훌.
뭐야?
아니! 입고 하고 시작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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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잠깐만.
양말, 자유로운.
와, 잠깐만, 씨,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쉣.
얘들아, 빨리 해라.
아니, 얘들아, 잠깐만. 아, 나 지금 정신이 혼미해, 지금.
야, 내 손이
나 자유로운 양말이야.
<laughs> 느끼한 내 속이.
촉촉한 스프.
촉촉한 스프다.
촉촉한 스포들.
오케이! 일로와! 컷! 컷!
무승부다.
컷! 컷!
나이스.
아, 뭐가?
아유, 빠이! 아, 아유, 빠이! 빠!
어, 뭐야? 자유로운 양말 족밥이.
아니, 앵무새가 왜 벗었지?
아.
응구옌! 어?
이게 족밥이잖아.
이게. 아씨, 아씨.